문제의 엠비씨가 기어이 사고를 치고야 말았습니다. 무안공항 여객기 참사 보도 과정에서 엠비씨는 정체불명의 화면을 송출하며 방송사고를 일으켰는데요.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 여러가지 텍스트와 이미지들이 보입니다. 그중 우측 상단에 위치한 저 문구 보이시나요? 탄핵 관련 팔백십칠. 아마 윤석열 대통령 탄핵과 관련한 문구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이 탄핵 팔백십칠이라는 문구가 단순히 방송 준비 과정 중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숨겨진 의미가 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는 그동안 언론의 중립성 위반으로 많은 비난을 받아왔죠. 윤석열 대통령과 보수정당에 대하여는 자신들의 일방적 입장을 담아 원색적으로 비판해온 반면 민주당과 이재명 같은 좌파 진영에 대해서는 단순한 보도의 형태로 다루거나 좌파 진영에 불리한 뉴스는 일체 다루지 않는 식으로 어떠한 비판도 하지 않으며 마치 편향 방송의 교과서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엠비씨는 단순히 정치적으로 편향된 것이 아닙니다. 이념적으로도 굉장히 편향된 집단인데요. 그들의 그릇된 안보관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엠비씨는 지난 제칠십육 주년 국군의 날 행사와 관련한 보도에서 이중적인 태도를 보여 비판을 받았었죠. 특히 북한의 열병식 보도와 비교했을 때 그 차이가 두드러져 공정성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지상파 삼 사 중 유일하게 국군의 날 행사를 생중계하지 않았고 이날 행사에 관해 보도할 때는 군사정권 방불 시민 불편 등이 부정적 표현을 사용하며 국군의 날 행사의 의미를 축소하고 부정적인 이미지를 부각시켰는데요. 그에 반해 과거 북한 열병식 관련 보도는 매우 다른 양상을 보였습니다. 북한 열병식에 대하여는 역대 최대 규모 화려한 조명 등 긍정적 미사 여구를 붙이는가 하면 북한 관영 매체의 보도 내용을 그대로 인용하면서 비판적 태도 없이 행사 내용만을 전달했죠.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에 기생하면서 한국의 이익보다 적국의 이익을 중시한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엠비씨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엠비씨의 정치 이념적 편향성으로 비추어 볼 때 이번 방송사고로 노출된 탄핵 팔백십칠이라는 문구도 대통령 탄핵에 관해 적국에 보내는 어떠한 메시지가 아니냐, 이러한 추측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방송사고에 대해 엠비씨는 어떠한 해명도 하지 않으며 의혹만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오해든 억측이든 엠비씨는 조금도 억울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엠비씨를 보며 억울하고 속상했을 국민들의 심정만 할까요? 저 탄핵 팔백십칠이라는 문구 관련하여서는 현재 방송통신위원회의 심사가 진행 중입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끝까지 관심을 가지신다면 방통위도 엠비씨도 언론노조도 국민을 우습게 보고 기망하는 결과를 내놓지 못하겠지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좀먹는 부패한 좌파 세력에 대해 끝까지 파헤치는 채널이 되고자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